Nessun dorma, nessun dorma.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주스 대표를 맡고 있는 김준호입니다. 아, 저는 학부 시절에 음악학과 작곡을 전공을 하였고요. 창업을 하면서 느꼈던 것들은 무언가를 창조하는 것이라는 부분에서 작곡과 창업이 많이 비슷하다라는 걸 또 알게 되었었습니다. 어, 작곡은 제가 표현하고 싶은 것들을 음악으로 표현해서 청중들에게 잘 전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창업은 모든 것이 사용자 중심이었다라는 것을 일 년이 지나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만들고 싶은 것을 만들면 하나의 컨텐츠에 지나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용자 중심의 서비스를 만들고 싶었고 그 결과 어댑티브 러닝이라는 키워드를 갖고서 저희 서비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 회사는 주스라는 이름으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스는 Journey to Your Imagination, Creativity and Entertainment의 약자로 음악이 있는 모든 여정에 저희가 함께 하기를 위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주스는 제가 학부 시절에 만든 동아리인데요. 어, 사업을 하고 싶어서 제가 디자인 학과에 찾아가서 학생들 수소문 끝에 디자이너 학생을 제가 영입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개발자도 제가 쫓아다니면서 이제 영입을 하였습니다. 어, 처음에는 저희 세 명 다 창업에 대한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서비스를 기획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서비스를 만들어야 하는지 전부 다 몰라서 저희는 약 일 년 정도를 창업 프로그램 관련해서 뭐 각종 경진대회도 많이 나가고 각종 프로그램에도 참여를 하게 되었었습니다. 어, 어느 날 제가 실리콘밸리에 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요. 거기에서 실제로 일을 어떻게 하는지, 조직을 어떻게 구성시키는지, 그다음에 프로젝트를 진행에 있어서 어떻게 리소스 분배를 하는지 등등을 많이 배울 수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실리콘밸리를 다녀오고 나서 저희 주스가 본격적으로 법인 사업자를 내게 되었고요. 그 법인 사업자를 내고 나서 저희가 회사다운 회사를 이제 이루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현재 약 열다섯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열다섯 명 중에 여섯 분은 어, 음악을 전공한 동료분들이시고요. 그리고 또 나머지 분들은 디자이너, 개발자 분들이 계신데, 어, 음악을 전공으로 한 사람들과 개발을 전공을 한 개발자들과 어떻게 하면 커뮤니케이션을 정말 잘 해서 어, 좋은 서비스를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서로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시간을 잡아서 서로가 서로에게 코칭을 해주는 시간을 많이 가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스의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정조연입니다. 시창청음은 쉽게 얘기하면 음악을 듣고 적는 것과 악보를 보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시창청음은 클래식, 실용음악, 국악을 막론하고 모든 음악의 필수 과목입니다. 실제로 음악교육기관에서는 모두 필수 과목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쉽게 예를 들면 글을 정확하게 읽고 말을 받아 적는 것이죠. 스포츠로 예를 들면 가장 중요한 게 기초 체력이듯이 시창청음은 음악에서 가장 중요한 기초 과목입니다. 어, 음악교육 분야의 에듀테크가 얼마나 없는지 실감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저희는 이런 교육기관들의 요청에 따라서 오픈 예정일보다 약 육 개월 정도 일찍 당겨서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또 다른 원하시는 기관이 있으시다면 지금부터 육 개월 동안은 무료로 지원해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스의 씨티오를 맡고 있는 박종원입니다. 주스에서는 음악을 배우고 음악을 창조하고 음악을 공유하기 위한 많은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주스에서는 현재 이지이어라는 청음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음악을 재생하고 사용자가 받아 적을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제공해야만 했습니다. 여기에서 음악을 재생할 때 템포를 바꾼다거나 조를 바꾸는 등의 기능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엠피쓰리나 웨이브 등의 비정형 음악 데이터를 이용하는 것이 아닌 미디나 music 엑스엠엘 등의 정형 데이터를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정형 데이터를 이용해서 청음 서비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또 사용자가 화면을 클릭해서 음표를 입력하는 것이 불편하다는 피드백이 있어서 손사보를 입력으로 받아 머신러닝으로 악보로 변환하고 채점하는 기술도 개발하였습니다. 이렇게 음악 정형 데이터를 이용하여 청음 서비스뿐만 아니라 시창을 서비스하기 위해 노래소리를 분석하여 음표로 변환하는 방법, 화성학 학습을 위해서 머신러닝을 이용한 화성학에 맞는 음악 생성 방법 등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스는 음악 교육뿐만 아니라 콘텐츠 생산, 커버 뮤직 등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서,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교육, 창작, 일상을 향한 음악이라는 주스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기술 개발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스에서 서비스 기획을 맡고 있는 이지연입니다. 저희 이지이어에는 학습자들을 위한 다양한 교육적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희 서비스에 있는 모든 컨텐츠는 정형 데이터 기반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디 듣기나 리듬 듣기, 그리고 템포 조절 등의 기능으로 학습자 수준에 맞는 학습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학습자 문제 풀이 후 채점 버튼을 누른 후에는 자동 보강 문제가 제공됩니다. 어, 학습자가 자주 틀리는 음감 혹은 자주 틀리는 리듬 등에 기반한 문제를 추천해주고 있기 때문에 학습자는 저희 서비스를 통해 어, 더 원활한 수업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저희 서비스가 모든 음악 교육을 대응해 줄 수는 없지만 어, 그래도 시창청음 과목에서만큼은 계속해서 학생들이 비대면으로도 학습을 할 수 있고 선생님들께도 계속해서 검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국내 약 열두 개 예술 고교들과 어, 계약 및 협약을 진행을 하였고요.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리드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에도 선정이 되면서 어, 저희가 개발도상국, 오디에이 국가들 약 열 개 국가들을 대상으로 저희 서비스가 어, 그 국가들의 학생들에게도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이런 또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런 기회에 있어서 많은 국가들에게 저희 서비스를 잘 공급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스의 이야기였습니다.
이게 될까요? 한 번 더, 한 번 더. 여, 그러면 그냥 거기만 질러볼게요. 아!
아우, 손가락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 형 어떡해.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근데 지금 이렇게 웃는 것까지 딱 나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인터페이스를 제공해야만 했어요. 어, 좀 이상한데요? 죄송합니다. 어.
쉽게 예로 들면, 어, 쉽게 예를 들면 글을 정확하게 읽고, 쉽게 예를 들면 글을 정확하게 읽고.
첫 번째로 저희 서비스는 아, 어떡하니? 어떡해요, 진짜.
Vincerò, vincerò, vincerò. 근데 약간 삑사리도 있는 게 인간미도 있고 괜찮아요. 너무 잘하면 여기 직원 아닌 것 같아가지고.